할렐루야. 은혜의 하루가 시작됐습니다. 아, 오늘 하루도 또 이 한 주도 아, 주님의 크신 사랑을 붙드시고 아, 주님의 인도하심 따라 아, 은혜의 강가로 날마다 믿음으로 나아가시는 한 주 되시길, 하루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찬송가 이백사 장 함께 찬양하시겠습니다. 찬송가 이백사 장 함께 찬양하시겠습니다. 주의 말씀 듣고서 준행하는 자는 반석 위에 터닦고 집을 지음 같아. 비가 오고 물나며 바람 부딪혀도 반석 위에 세운 집 무너지지 않네. 잘 짓고 잘 지세 우리 집 잘 지세. 만세 반석 위에다 우리 집 잘 지세. 주의 말씀 듣고도 행치 않는 자는 모래 위에 터닦고 집을 지음 같아. 비가 오고 불나며 바람 부딪힐 때 모래 위에 세운 집 그게 무너지네. 잘 짓고 잘 지세 우리 집 잘 지세. 만세 반석 위에다 우리 집 잘 지세. 아멘. 세상 모든 사람들 집을 짓는 자니 반석 위가 아니면 모래 위에 짓네. 우리 구주 오셔서 지은 상을 줄 때 세운 공로 따라서 영영 상벌 주리. 잘 짓고 잘 지세 우리 집 잘 지세. 만세 반석 위에다 우리 집 잘 지세. 잘 짓고 잘 지세. 잘 짓고 잘 지세 우리 집 잘 지세. 만세 반석 위에다 우리 집 잘 지세. 아멘. 이 시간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새로운 한 주가 시작됩니다. 사월의 한 주가 시작됩니다. 하나님이 한 주도 그리고 이 한 달도 우리의 삶의 반석이 되신 예수 그리스도 위에 집을 짓는 그런 지혜로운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실 때에 그 말씀하신 것을 듣고, 주께서 말씀하실 때에 말씀하신 것을 깨닫고, 하나님 그 말씀 위에 우리의 인생의 집을 지어가게 하시고, 이 한 주도 하나님 비바람이 몰아치고 그리고 또한 우리의 삶에 여러 가지 어려움이 때론 우리의 인생 가운데 있을지라도 그 모든 어려움을 뛰어넘고 굳건하게 믿음 위에 세워질 수 있는 그 반석 위에 집을 짓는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다 함께 입을 열어서 통성으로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날마다 말씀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의 선하신 뜻이 무엇인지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의 그 말씀이 무엇인지 우리에게 날마다 들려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서 하나님께서 주신 그 말씀 위에 우리가 믿음으로 살아가게 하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그 반석 위에 우리의 집을 짓는 지혜로운 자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세상의 것에, 세상의 가치관에, 세상의 좋은 것에 우리의 인생의 집을 짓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 <coughs> 하나님이 보실 때에 하나님 아름답고 영원토록 변함, 변하지 아니하는 그 반석 위에 우리의 삶의 집을 짓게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만세 반석 위에 우리의 집을 짓게 하시고 우리 교회의 집을 짓게 하시고 이 땅에 이 나라와 이 민족의 하나님 기초가 하나님 주 예수 그리스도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어, 주님 선교지에 있는 수많은 선교사님들의 사역 가운데 기름 부어 주시옵시고 하나님 그 선교지의 사역이 하나님 주 예수 그리스도의 그 반석 위에 거룩하게 세워지고 든든하게 세워져서 흔들리지 아니하고 하나님 무너지지 아니하는 그런 은혜로운 사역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한 주의 모든 삶을 주 앞에 내어 맡겨드리며 이 시간 우리가 주님을 찬양하며 예배하며 한 주를 시작합니다. 하나님 흔들림이 없는 그 은혜 가운데 우리가 머물 수 있도록 날마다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감사합니다. 아멘. 이 시간 우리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믿음을 고백하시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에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주님 감사합니다. 어, 주님 우리의 삶에 함께 하시면서 우리의 인생의 집을 짓게 해주시옵소서. 주시옵소서.
아멘. 이 시간 함께 말씀 보시겠습니다. 에스더, 아, 에스라, 죄송합니다. 에스라 이 장 일 절 말씀부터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에스라 이 장 일 절에서 육 절까지 말씀을 보시겠습니다. 오늘은 에스라 이 장 전체 말씀을 보겠는데요. 그 중에서 읽는 것은 일 절부터 육 절까지만 읽도록 하겠습니다. 에스라 이 장 일 절에서 육 절까지 말씀입니다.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옛적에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에, 느부갓네살에게 사로잡혀 바벨론으로 갔던 자들의 자손들 중에, 중에서 노임을 받고 예루살렘과 유다도로 돌아와 각기 자기의 성읍으로 돌아간 자,
곧 스룹바벨과 예수아와 느헤미야와 스라야와 르엘라야와 모르드개와 빌산과 미스발과 비그왜와 르훔과 바아나 등과 함께 나온 이스라엘 백성의 명수가 이러하니.
바로스 자손이 이천백칠십이 명이요,
스바댜 자손이 삼백칠십이 명이요.
아라 자손이 칠백칠십오 명이요.
바핫모압 자손 곧 예수아와 요압 자손이 이천팔백십이 명이요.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새로운 한 날을 허락하시고 사월에 또한 새로운 한 주를 시작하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이 한 주도 이 하루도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붙들고 믿음으로 승리하는 한 주와 또한 하루가 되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무엇보다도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귀에 들려지는 은혜가 있게 하시고, 우리를 향하신 아버지 하나님의 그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우리의 삶 속에 온전히 성취되는 은혜로운 하루와 또한 한 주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루하루의 믿음의 발걸음이 쌓여서 굳건한 반석에 세워지는 우리의 믿음이 되게 하시고, 세상의 그 어떤 것들도 흔들 수 없고 세상의 그 어떤 것도 우리의 삶을 변화시킬 수 없는 우리 주 예수님으로 가득한 충만한 그런 믿음의 길이 되도록 주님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주의 사랑하는 모든 성도들의 가정 가정을 눈동자와 같이 지켜주시고, 하나님 어, 여러 가지 육신의 연약함을 가지고 회복 중에 있는 한 분 한 분의 삶도 주님 지켜주셔서 온전한 치료와 온전한 회복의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어, 주님 가정 가정마다 어, 하나님께서는 모든 상황들을 다 아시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이른 비와 늦은 비를 허락하여 주셔서 가정에 꼭 필요한 은혜가 경험되게 주님 도와주시고, 그 가정의 주인이 하나님이심을 입술을 들어서 찬송할 수 있는 찬양의 고백들이 가정을 통해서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아름다운 교회를 은혜 중에 세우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이 교회의 주인이 오직 하나님이심을 이 시간에 믿음으로 고백합니다. 주님, 오직 하나님의 선하신 뜻 가운데 거룩하고 아름답게 그리고 또한 향기롭게 세워지는 그런 교회가 되게 하시고, 이 교회를 통해서 잠들어 있는 영혼들이 깨어나게 하시고, 죽어있는 영혼들이 살아나게 하시고, 예수 그리스도를 알지 못하는 영혼들에게 구원의 밝은 빛이 활짝 비치는 그런 은혜로운 교회가 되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먼 곳에서 선교의 사역을 감당하시는 선교사님들에게도 날마다 날마다 은혜의 빗줄기가 내려지게 하시고, 우리가 그 서역의 선교의 사역에 동참하는 자인 것을 기억하고 우리가 선교지를 향한 기도도 멈추지 아니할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의 삶을 붙잡아 주시옵소서. 이 시간 우리에게 은혜 주실 하나님의 은혜를 찬, 이름을 찬송하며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아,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 아, 우리 아버지 되신 하나님께서 부어주시는 아, 그 은혜가 날마다 가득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아, 지금 에스라 아, 말씀을 듣고 있는데요. 지난주 금요일에 일 장 말씀을 가지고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아, 지난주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에스라서와 느헤미야서는 원래 한 권의 책이었습니다. 한 권의 책으로 계속해서 읽혀지다가 약 주 사 세기, 오 세기경에 그 성경을 그 라틴어로 번역한 불가타 번역이라는 그 성경이 있어요. 그 성경을 번역하면서 에스라와 느헤미야를 이렇게 그 분류해서 이렇게 분리하게 되는데요. 그때부터 에스라서 그리고 느헤미야서로 이렇게 분류하게 되었습니다. 어, 그 바, 그 일, 아, 에스라서는 아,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이 포로지에서 삼 차에 걸쳐서 돌아오게 되거든요. 일 차와 이 차가 에스라서에 쓰여져 있고요. 삼 차는 느헤미야서에 이렇게 쓰여져 있습니다. 어, 일 차 귀환할 때 그 대표자가, 대표자, 지도자라고 말할 수 있는 사람이 누구냐면 스룹바벨과 예수아, 예수아는 바로 예수라는 <laughs> 이름이에요. 네. 스룹바벨과 예수아의 인도에 의해서 일 차 귀환하게 되는데요. 일 차 귀환했던 사람들은 무엇을 하게 되냐면 성전을 복구합니다. 성전과 성벽이 있는데요. 성전을 복구하는 일이 일 차에서 일어나게 돼요. 그리고 에스라를 필두로 해서 예루살렘에 도착한 이 차 귀환자들은 어떤 일을 하게 되냐면 하나님의 말씀, 율법을 가르침을 통해서 지금으로 말하면 종교개혁을 단행하게 됩니다. 이 차에서요. 그리고 느헤미야를 중심으로 해서 삼 차 귀환하게 되는데요. 이 귀환자들을 중심으로 어떤 일을 하게 되냐면 성벽을 이제 재건하게 됩니다. 성전이 아니라요. 그러니까 이렇게 되는 거예요. 성전을 먼저 무너진 성전을 다시 건축하고, 그리고 성전을 영적으로 회복시키는 일들을 하고, 그리고 이 밖에 성벽을 다시 건축을 해서 외부로부터의 공격을 막는 그런 일들을 그 일 차, 이 차, 삼 차에 걸쳐서 하게 된다. 이렇게 그림을 그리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절 말씀을 보면은요, 여러 이름들이 나옵니다. 곧 스룹바벨과 예수아와, 이 스룹바벨과 예수아는 일 차 귀환하는 지도자들이에요. 그런데 그 뒤에 보면은 느헤미야와라는 말이 나오죠. 느헤미야. 느헤미야는 삼 차에 귀환했던 인물입니다. 그 뒤에도 많은 이름들이 언급이 되는데요. 지도자들 열한 명이 언급됩니다. 그런데 에스라서의 삼 차의 귀환자 명단까지 한꺼번에 다 써놨어요. 그러니까 일 차, 이 차, 삼 차에 걸쳐서 귀환했던 통합 명단이 쓰여져 있습니다. 이것은 우리에게 무엇을 말해주냐면 어, 몇 차에 돌아왔는지는 별로 중요치 않다라는 것이에요. 중요한 것은 우리가 하나님의 이 성전과 성벽과 그리고 영적으로 새롭게 되어지는 일들에 동참한 것으로, 그것으로 충분하다라는 것이죠. 우리가 교회에서 믿음 생활하다 보면은 몇 차로 우리 교회에 왔는지가 중요할 때가 있어요. 아, 나 일 차, 나 그 이 교회 멤버입니다. 자, 이 차 멤버이십니까? 네, 삼 차 멤버이시군요. 이렇게 말할 수도 있어요. 나 이 교회 가장 처음에 왔던 사람인데요. 어, 이렇게 말씀하실 수도 있어요. 그런데 하나님의 관점으로 보면 일 차든 삼 차든 관계가 없다는 것입니다.
앞에 오셨던 뒤에 오셨던 하나님의 교회를 위해서 거룩하게 헌신하고 충성하는 그 모든 모습은 하나님께서 동일하게 받으신다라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 명단을 통해서도 아, 하나님께서 우리 모든 성도들의 헌신을 기쁨으로 받으시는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에스라서 이 장 전체를 이렇게 보게 되는데요. 길기 때문에 다 말씀드릴 수는 없고, 그리고 명단이 계속해서 나오기 때문에 짧게만 이렇게 좀 정리해드리고 가겠습니다. 삼 절부터 이십 절까지는요, 가문 단위로 돌아온 사람들의 명단입니다. 어떤 가문에서 돌아왔는지, 그리고 이십일 절에서 삼십오 절까지는 출신 지역 중심으로 계수한 명단이에요. 어디 출신이냐, 처음에는 어떤 가문이냐에서 두 번째는 어디 출신이냐, 뭐 충청도 출신이냐, 아니면 전라도 출신이냐, 아니면 경상도 출신이냐, 뭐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이어서 성전 예배에 필요한 명단이 그 뒤로부터 이어지는데 삼십육 절부터 삼십구 절은 제사장들의 명단이 나오고요. 그리고 사십 절에서 오십팔 절은 레위인과 성전에서 봉사하는 사람들의 명단 등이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 어, 우리들이 생각하기에 포로, 포로지에 있다가 칠십 년 만에 돌아오는 것은 아, 굉장히 즐겁고 복된 일이라고 생각을 해요. 아, 쉬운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아, 드디어 꿈에도 그리던 고향에 가는구나, 이렇게 생각할 수도 아, 있다라는 것입니다. 하지만 아, 환경적인 현실적인 상황을 보면 어, 그 포로지에서 돌아오는 것은 그리 쉬운 결정은 아니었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게 됩니다. 칠십 년이라는 시간은 이제 내가 어느 고장에 가서 어느 정도 삶의 기반이 닦여진 시간이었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안정된 삶의 터전을 떠나서 예루살렘과 유다 성읍으로 돌아와야 됐습니다. 아, 비록 어, 고향으로의 귀환이었지만 쉬운 선택은 아니었어요. 칠십 년이란 시간 동안에 아, 땅이 황폐되어져 있었기 때문입니다. 어, 저희 아버님, 저희 아버지 어머니께서 그 시골에서 지방에서 농사를 지시거든요. 그런데 한 해만 그냥 내버려둬도 땅이 그 내 마음대로 소출을 내지 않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런데 칠십 년 동안 아무도 그 경작하지 않은, 물론 아무도라고 표현하기는 그렇지만 많은 사람들이 이미 포로지로 끌려와 있었기 때문에 그 땅이 잘 관리되지 않았을 것입니다. 근데 이 칠십 년 동안 관리되지 않은 땅을 내가 지금 가서 그 땅에 그 땅을 일구고 그리고 그 땅에 씨앗을 뿌린다라는 것은 쉽지 않은 일이에요. 게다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호해 줄 수 있는 성벽과 성전도 다 무너져 있는 상태였어요. 땅을 일구어서 풍성한 소출을 얻기 위해는, 얻기 위해서는 오랜 시간이 필요했고요. 무너져 내린 성벽과 성전으로 인해서 적군이 언제 공격할지 모르는 위험한 그런 상황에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런지 오늘 본문의 말씀에 보면은 명단이 나오잖아요. 몇 명이 돌아왔다. 그런데 이 명단을 보면 그냥 이 명단이 돌아왔구나 라고 생각하지만 이스라엘 백성들 전체적인 인구 비례로 보면 작은 인원이 돌아왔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게 됩니다. 뭐 삼 절에 보면 비루, 아, 바로스 자손이 이천백칠십이 명이 돌아왔고요. 스바댜 자손이 삼백칠십이 명이, 그리고 아라 자손이 칠백칠십오 명이 돌아왔다라고 이렇게 되어져 있습니다. 우리의 관점으로는 아 그냥 누군가 돌아왔겠구나. 아 무슨 가문이 돌아왔네. 뭐 정씨 집안이 돌아왔네. 정씨 가문이 돌아왔네. 뭐 이씨 가문이 돌아왔네. 이렇게 얘기할 수 있, 있겠죠. 하지만 이 명단은 극소수에 불과한 명단이라는 것을 우리가 꼭 잊지 말아야 됩니다. 하나님이 고레스 왕의 마음을 움직이시고 고향으로 돌아오게 하시면서 이, 우리가 에스라 일 장에 보면은요, 모든 재정적인 필요도 채우게 하셨어요. 성전 뭐 그 재건하는 재정적인 필요도 채우라고 분명히 명령을 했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수많은 사람들의 선택은 하나님이 돌아가라고 말씀하셨잖아요. 하나님이 말씀하신 자리가 아니라 자신이 터를 닦고 있었던 그런 편안함의 자리였다라는 것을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알게 됩니다. 편안하고 안정된 자리, 내가 그동안 있었던 자리, 내가 그동안 편안하게 터를 닦아놓고 있었던 자리, 그 자리에 안정적으로 있었어요. 하지만 극소수의 사람들은 하나님께서 말씀하실 때에 그 말씀을 의지해서 조금 더 어렵고 조금 더 힘든 자리로 어, 나아갔다라는 것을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알게 됩니다.
어, 우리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무엇을 가르쳐 주시냐면요, 우리가 이 땅에서 신앙인으로서 우리가 어떤 삶을 살아야 되는지를 명확하게 보여준다라고 생각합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말씀하신다면 그것이 때로는 우리에게 약간은 불편하고 때로는 힘든 상황이 있을지라도 하나님의 말씀에 의지하여 사명의 자리로 나아가야 된다라는 것을 우리가 깨닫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돌아가서 성전을, 황폐해져 있는 땅을 다시 회복시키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런데 그 일은 쉽지 않고 어려운 일이었어요. 나의 노력이 필요하고 나의 땀 흘림의 수고가 필요하고, 그리고 내가 노력하고 수고했을 때 어떤 결과, 어떤 열매가 맺혀질지 명확한 확실한 열매가 보장이 되어 있지 않은 상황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막 가라 말씀하셨을 때 그 가라 하신 말씀에 순종하여 가라 하신 그 장소에 있는 소수의 그 축복의 사람들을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기억하신다라는 것입니다. 그 가정과 그 가문과 그 수고와 그 헌신을 하나님께서 기억하신다라는 것을 꼭 잊지 마시고, 여러분들 어, 개척교회 불편하시죠? <laughs> 그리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사명의 자리로 가라 하신 그 자리는 때로는 편안하고 안락함만 주는 자리는 아닐 수 있습니다. 물론 그런 풍성한 열매가 있지만 그런 어려운 그리고 땀 흘림의 수고가 있는 자리일 수도 있어요. 그것이 어떤 곳이든지 뭐 하나님께서 푸른 풀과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실 수도 있고요. 때로는 황폐해져 있는 예루살렘 성전일 수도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가라 말씀하신다면 그곳으로 가셔서 사명의 자리로 가셔서 하나님의 마음으로 황폐해져 있는 땅들을 회복시키는 여러분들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이 시간 함께 주신 말씀 붙들고 기도하시다가 돌아가시겠습니다. 하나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신 자리에 있게 하여 주옵소서. 택하신 자리에 있게 하시옵소서. 하나님, 택하신 자리에서 주께서 맡겨주신 사명들을 기쁨으로 감당하는 믿음의 가정, 믿음의 교회, 믿음의 사람들에게 주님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우리 다 함께 통성으로 기도하시다가 돌아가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날마다 은혜 주셔서 참으로 감사합니다. 어, 주여, 우리가 날마다 하나님의 인도하심 따라 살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실 때에 순종의 발걸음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주께서 황폐해져 있는 땅으로 가라 말씀하실 때에 그것이 때로는 우리의 인생 가운데 힘들고 어려운 일일지라도 하나님, 그것을 우리가 믿음으로 순종하여 때로는 살아갈 수 있는 주시옵소서. 오 주님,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에게 주님 말씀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께서 우리를